다 그냥 먹어.
아니, 목사님들 중에 이렇게 편한 목사님 만나기 어렵지 않아요.
한국 사람이시네.
예, 한국 사람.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수고하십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예, 둘러보러 왔어요.
그럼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요?
예.
저희 이스라엘에서요.
이스라엘에서.
네.
어이구, 환영합니다.
이스라엘 교민이세요?
네?
이스라엘 교민이세요?
아니요. 이스라엘 이제 여기 알리아 하시는 선교사님이 계신데
예. 아, 선교사님 같이 오셨구나.
이스라엘에 전도하러 왔다가 선교사님이랑 같이.
예. 아, 선교사님 이름이 누구예요?
이기석 선교사님. 이기석.
이기석.
예. 이기석.
예, 어서 오세요.
너무 감사해요. 지금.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우리 프랑스 목사님이시고, 예, 저는 베를린
아, 네, 네.
독일에서
독일 목사입니다.
아.
여기가 이스라엘 선교사님 같이 부부 선교사님.
네. 사모님이세요?
네네.
네. 아, 그러면 어디 교단 파송이세요?
미국.
아, 그러시구나.
네, 아니.
미국 침례교회?
침례교회. 아, 아유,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하시죠.
미국 침례교회에서 다음 주에 가는데. 다음 주에 우리 미국 들어가는데. LA.
이쪽으로 다 오세요. 우리는 요 우크라이나 사모님.
네.
مقصد لطلبه كتير ان هم يدرسوا هناك في أوكرانيا، وده كان مفاجأة ليا أنا.
Voy a llamarlo y se lo voy a decir que pasen por aquí, que tenéis cositas para vender. Perfecto. Es que hoy llega un montón de gente.
Esto.
Yeah. These are not mine. We just bought a massive thing.
No, okay. Have you got purse? Have you got stuff?
Yeah, I've got it.
Voilà, à l'heure, quoi.
와, 우크라이나 국경입니다. 와,
Okay, alles klar.
우크라이나?
Alles klar.
우크라이나?
Das haben die alles hier schon durch. Ja.
Thank you. 우크라이나 국경이랍니다. 와, 우크라이나 국경이랍니다.
Ja, einer von denen
국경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네요.
Die sind ganz gut.
나오는 사람도 있고 저기 좌측에는 나오는 사람들이 보이고 우측에는 또 다시 들어가는 사람들이 보이고 나오는 사람. 우크라이나에서 들어오는 사람이 보이네요. 저기 멀리서. 밟고 있는 데는 폴란드고 저쪽에서 우크라이나에서 좌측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우크라이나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고 나가는 사람들이.
Normalerweise werden die
저 경비하는 사람이 저쪽으로 내가 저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제재하네요.
Okay, weiß ich Bescheid. Vielen Dank. Ja?
우크라이나에서 들어오는 난민들입니다. 애기들도 있고 주로 여성들이고.
Пожалуйста.
아, 아유,
Да слава богу, заставили.
아유. 난민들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봉사하려고 양쪽으로 음식을 나누고 각국에서 와서 지금 돕고 있습니다. 들어온 사람들은 저렇게 음식도 주고
Na Przemyśl to ja pokażę.
Окей, можете взяти гарячу їжу, і там в кінці є також теплі намети, де можна зігрітися трішки, з'їсти нормально, значить, все
필요한 일용 양식들을 갖춰 가지고 난민들한테 제공하려고 주네요. 물 같은 것도 다 준비하고 생활 필수품도 준비했고 음식도 전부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You're welcome, you're welcome, my friend.
이제 방금 들어온 사람들이네요.
혼자 그렇게 다니면 안 돼.
알았어요. 그냥 괜찮아, 괜찮아. 저 안에 들어가 봐. 들어오는 사람 보여. 여기 들어오는 사람 있다고.
여기 주이셔 이제.
수고하십니다. 예.
There are other Koreans I've seen around. Yes.
한국 사람들도 봤습니다.
Big Chinese temple.
필요한 것은 많이 준비했네요. 인형도 준비하고.
Czemu?
저기 목사님들 몇 분하고 한국 사람들이 와서 봉사하고 있네요. 네, 한국 사람들입니다. 저분들은. 저분들이 한국 사람들입니다. 한국 사람들.
French, 스페인, Spanish, French, 이스라엘.